플레이스토어에서 Arize 증강현실 앱을 설치합니다. 어, 에이알아이제트이를 설치한 연후에 클릭을 하면 이게 어플이 열립니다. 음, 어플을 지금 화면에 보이는 어, 모습을 이렇게 비추시면 되는데, 지금 이미지를 약간 확대해서 음, 초점을 맞춰서 전체 화면이 나오게 이렇게 비추면은 이런 식으로 예수님이 공간에 이렇게 튀어나와 있습니다. 이게 이런 식으로 옷에 입체로 튀어나와서 연출이 가능합니다. 네, 됐습니다.